자, 이 문제에서 이 원자 X는 3주기니까요. 일단 오비탈 한 1s, 2s, 2p, 3s, 3p까지 적고 지금 n하고 n 빼기 n 더하기 l 값, 그 다음에 n 더하기 값 빼기 값을 구해볼게요. 자, s는 그냥 무조건 그냥 같은 숫자 적으면 돼요. 2, 2 이렇게 적으면 돼요. 3, 3. 자, p죠. P는 하나를 더하고 요는 하나를 빼면 돼요. 그 다음에 요 P는 하나를 더하고 요는 하나를 빼면 되니까 요런 숫자죠. 자, 그러면 지금 가하고 나가 같습니다. 가하고 나가 같으니까 요거네요. 그래서 얘가 가 아니면 나겠죠. 둘 중에. 자, 그 다음에 나하고 다가 요렇게 같죠. 그 다음에 요렇게 같은데 지금 어쨌거나 여기서 가나가 있기 때문에 요걸 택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중에서 나하고 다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정해졌네요. 자, 얘가 나죠. 자, 이 P가 나입니다. 자, 요게 나하고 요게 그러면 자동 가하고 얘가 자동, 자, 그러면 다겠네요. 그럼 다 정해졌죠. 자, L은 그랬어요. 나는 지금 뭐냐 하면은 2P고요. 그 다음에 가는 3S니까 L 값은 얘가 더 크다. 맞고요. 에너지 준위 다는 1S, 가는 3S 아니죠. X의 홀 전자수. 자, 여기서 보면은 아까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가 다가 가보다 크다 그랬어요. 그러면 S의 오비탈의 전자는 가장 많이 들어갈 때 두 개죠. 그러면 가는 한 개다 이 말이네요. 그러면 3S의 전자 한 개 들어가는 놈은 바로 NA죠. 홀 전자수 한 개 맞습니다.